아직도 중고차 시장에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게 너무 답답한데요. 유명 중고차 사이트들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 사이트에서 공개된 성능 점검 기록부에서는 우측 문짝 두 개만 단순 교환했다더니 알고 보니 사고로 우측면 전체가 다 파손됐던 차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도 분명 후드랑 휀다 정도만 갈았다고 표시되어 있지만 다른 방법으로 확인해보니 휠 하우스를 포함해서 여기저기 참 많이도 수리한 차였는데요. 제가 단 몇 분 만에 이런 차를 두 대나 찾았으니 현재 중고차 시장에는 이런 차가 셀 수도 없이 많다는 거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차에 당하지 않도록 제가 인터넷에서 매물 골라낼 때 쓰는 방법 삼 단계를 정말 빠르게 설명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저도 최초의 매물을 탐색할 땐 남들이 쓰는 중고차 사이트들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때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들을 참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는 성능지를 작성하는 공인 성능 점검장조차도 결국 민간 사업체이기 때문에 영업을 위해선 점검비를 대주는 딜러에게 유리하게끔 작성할 수밖에 없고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차량을 봐야 매출이 오르니까 꼼꼼하게 점검할 수도 없었겠죠. 성능지 말고도 중고차 사이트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보증, 진단 표시도 동일한 이유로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문제차들도 경미한 수준의 단순 교환차로 버젓이 인증을 받은 상태였죠. 그리고 또 하나, 사이트상 제공되는 보험 이력조차도 사고의 유무만 가릴 수 있지 그 경중은 가리기 어려운 반쪽짜리 요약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보들을 삼 단계까지 가져갈 후보를 뽑는 용도로만 쓴다는 거죠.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후보를 가려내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쯤에서 이미 사이트상 성능지와 보험 이력 등을 모두 볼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뒷부분의 삼 단계 부분부터 보셔도 됩니다. 그럼 중고차 초심자들을 위해 일 단계 성능지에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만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자동차 세부 상태에서는 모든 체크박스가 양호 쪽에 표시되어 있는지 봅니다. 간혹 미세 한두 개 정도면 조금 더 타다가 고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도 질문하시는데요. 문제는 미세와 심함은 주관적인 판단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미세 하나라도 체크되어 있으면 구매 직후 해당 부위에 심각한 결함이 발견되더라도 분명 성능지상에서 이상이 있던 차라고 다 고지했었잖아요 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능지 사고 수리 이력에서는 제가 표시한 부분인 자동차의 주요 골격 부분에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만 봅니다. 저는 한번 골격에 손을 댄 차는 절대 사고 이전에 차대 강성을 낼 수 없고 사고 시 안전도 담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뼈를 잘라내고 인공뼈를 달아놨다는 거잖아요. 끝으로 세 번째, 꽤 중요한데 열 명 중 아홉 명은 놓치시는 게 있습니다. 점검자 특기사항인데요. 이 부분을 꼭 꼼꼼히 읽어보셔야 합니다. 특기사항란은 성능지상 가장 마지막에 있는 항목이고 칸도 작기 때문에 업자들이 꼼수를 쓰기 딱 좋습니다. 중요 결함들을 여기에 깨알같이 적어놓고는 나는 사전에 다 알려줬다라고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중고차 특성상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고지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은 성능지상 표시하지 않았던 사고 수리 내용이 나중에 나와도 이 문장을 빌미로 빠져나가겠다는 말이고요. 같은 의도로 진동, 소음 문제같이 차량의 중요한 결함들을 여기에 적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참 너무하죠?
여기까지 성능지를 살펴봤다면 이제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보험 이력도 볼 차례입니다. 우선 엔카, 차차차 같은 곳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보험 이력은 일종의 요약본이라는 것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해당 차량의 정확하고 상세한 보험 이력을 찾는 방법은 조금 뒤에 설명드리고 여기서는 빠르게 세 가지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특수 이력이 있는 차들부터 거르겠습니다. 반파, 침수 사고가 있거나 택시 렌터카로 썼던 차를 사고 싶진 않거든요. 물론 최근에는 대여 이력이 있더라도 장기 렌터카로 개인이 오랫동안 운행했던 차는 문제없다는 분들도 많긴 한데요. 그래도 저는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 차가 정말 한 명이 운행하던 장기 렌터카였는지 딜러의 말을 믿는 것 외에는 명확한 구분법이 없거든요. 최악의 경우 단기 렌터카로 수백 명, 수천 명이 막 탔던 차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소유자 변경 이력은 저는 크게 신경 안 쓰긴 합니다. 저는 일 인이 소유했던 이른바 일 인 신조차가 더 관리 상태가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다만 최근 이 년 내에 네 번, 다섯 번씩 차주가 바뀌었다면 그 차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해결이 안 되는 큰 결함이 있을 수 있고 잠깐 타다 처분할 계획이었다면 당연 관리도 소홀했을 확률이 높죠. 마지막으로 내 차 피해 부분에서 국산차 기준 이백만 원, 수입차는 사백만 원을 넘는 사고건이 있는지 봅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면 저는 요주의 매물로 분류하고 맘 편히 다른 차를 보러 가거나 다음 단계에서 해당 차량을 아주 면밀하게 살피는데요. 흔히 말하는 단순 교환사고, 범퍼, 헤드램프, 문짝 교환 정도의 사고라면 이 금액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참고로 저는 전체 사고 횟수나 합산 총액은 그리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문콕, 사이드미러 파손 같은 경미한 건들도 모두 건수로 합산되거든요. 따라서 개별 사고건의 내 차 피해 금액을 봐야 각 사고의 경중을 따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매물 후보를 최종 몇 대로 줄였다면 이제 그 후보들을 철저히 검증할 차례입니다. 여기서 제가 활용할 정보는 두 가지, 보험개발원의 카이스토리에서 제공하는 보험 이력과 각 정비소 전산에 올라가 있는 해당 차량의 정비 이력입니다. 먼저 카이스토리의 보험 이력은 보험 처리를 위해 각 정비소가 제출한 기록을 그대로 보여주므로 사고로 어떤 수리가 있었는지 보다 명확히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사고의 유무와 경중을 정확하게 판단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걸 왜 처음부터 보지 않냐고요? 효율성 때문입니다. 카이스토리는 연간 오 회까지 칠백칠십 원으로 제공되지만 그 이후로는 이천이백 원씩 받고 있거든요. 저는 중고차를 고를 때 수십 대의 매물을 보기도 하는데 이거 일일이 다 조회하면 번거롭기도 하거니와 비용도 솔찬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이트상의 정보만으로 일 차로 문제차를 다 거른 다음에 구매 의향이 있는 차들만 쓰고 있습니다. 이건 소소한 꿀팁인데요. 사이트에서 조회한 자료는 이십사 시간 동안만 재열람되기 때문에 항상 피디에프나 캡처로 저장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따라오셨어도 여러분도 문제차 팔십 퍼센트는 걸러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이스토리 보험 이력조차 차주가 보험 처리하지 않은 사고건은 드러나지 않는다는 맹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비소 전산에 등록된 그 차의 정비 내역들까지 살펴볼 건데요. 그 데이터를 열람할 수 있는 곳으로는 국토부에서 운영하는 자동차 삼육오와 민간 서비스인 카티 등이 있습니다. 자동차 삼육오는 무료이고 카티는 대당 삼, 사천 원 정도의 요금이 들지만 저는 카티 사용을 적극 추천해드리는데요. 광고는 아니고 제 돈으로 제가 직접 비교해서 써본 결과 자동차 삼육오는 누락되는 정비 내역이 많고 어떤 부위를 얼마만큼 수리했다는 건지 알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솔직히 명색이 국토부 사이트인데 개선이 좀 되면 좋겠습니다. 그에 반해 카티 쪽은 정비 내용을 훨씬 풍부하게 불러와 주는데 그걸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알아서 보험 이력 데이터와도 비교를 해줍니다. 또 엔진오일 같은 소모품 교환 내역까지도 열람이 되어서 전차주의 차량 관리 습관까지도 유추할 수 있죠. 지금까지 제가 집에서 중고차 고르는 삼 단계 과정을 모두 설명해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중고차를 보러 가기 전 문제 차량을 상당수 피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중고차를 최종적으로 구입하실 때는 이렇게 추려진 후보 몇 대를 가지고서 직접 눈으로 보고 시승도 해보면서 결정해야 한다는 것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은 마음에 드는 중고차 매물 저렴하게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CAR놀라유 채널은 앞으로도 자동차 관련 정보, 꿀팁들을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정 댓글도 한 번만 읽어봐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